아, 문어 치고 있는데 애매하네. 잘하는 놈 아니야? 노이로제 걸리겠어.
엥? 비밀이 하나 있었나? 못 봤는데?
음.
아, 비고의 장막 저거 아닌가?
비고의 장막이.
아, 카드 근데 방금 4개 전부 다 엎어지지 않았어요? 엥? 뭐지? 내가 못 봤지? 어, 누나다. 살인마한테 우리 가장 멀어.
그럼 저거 돌리자.
내가, 어, 어디 갔어?
지금 돌리는 소리 들리지?
음. 살인마 온다.
어, 삼각두다.
처형,
삼각두, 삼각두, 삼각두.
야, 맞아. 어, 그쪽으로 가네.
어, 내 뻥뻥이, 뻥뻥이.
야, 근데 걔 누구지? 살인마?
삼각두, 처형인.
처음 보는 애야.
눈,
지금 앉아서 나랑 같이 물숲에 있는 애? 이걸 같이 돌리자. 아니, 거기 말고 이쪽, 이쪽. 아, 저 살인마 나 처음 봐서.
빨리.
그 바로 옆쪽에 보이지? 이거 돌리고.
쟤 나 쫓아온다.
저 옆에 것도 돌리자. 저 옆에 살짝 반짝거리는 거. 왼쪽에. 아, 너 입장에선 오른쪽이구나. 여튼.
와, 나 어떻게 도망쳤냐?
아이, 왜 날 쳐. 오, 신기하게 생겼다, 기계. 음. 아, 근데 여기 발전기가 좀 뭉쳐있다.
나 누나 바로 옆이거든?
음. 숨어있어, 숨어있어. 나 신경 쓰지 말고 돌려놔. 바로 가면 안 돼. 지금 돌아다녀, 걔.
아, 얘 나 봤어.
잘, 그거 내려. 나머지 두 명은 돌리고 있고. 두 개 돌리면 끝난다. 아니야, 돌려, 돌려. 괜찮아. 명빈이 쫓고 있는 거야.
에라이. 어, 살인마 실명 한번 매겼다.
어, 야, 누구야? 나랑 제일 가까운 애. 어.
어, 저 발전기 돌리고 있는 쪽으로 갔는데? 와, 근데 제 실명 먹어줬는데? 뭐지? 고마운 녀석.
아, 바로, 바로 회복해줘.
다시 누나 쪽 가고 있어.
아, 인생 진짜.
누나 쫓기고 있어?
아니, 아니.
이거 켜서 살인마 위치 보여줄게.
왜 나는 안 보이냐?
저도 안 보이는데.
나만 보이나? 이거 나만, 개인만 보이는 거야?
그런 거 같아. 그런 거 같아. 국진아, 아까, 어.
사람 살려.
너, 그, 국진아, 너 아까 돌렸던 거 맞지? 돌려. 야, 너 치료해. 나한테 왔어.
살인마 출구 근처 쪽에 하나.
치료. 전 치료만 마저 하고. 누나 괜찮아?
아, 괜찮아. 나 대신에 맞아줄 사람. 지금 달리는 사람.
내가 갈게, 내가 갈게.
아니, 아니야.
나, 나 누나 옆이야.
주민이야. 너.
어?
너야?
음,
아니야, 나 아닌데?
주민이다.
출구 이거 열까, 누나?
어, 열어, 열어.
안다.
어째 울 것 같다.
출구 어딘 줄 알아?
응, 어.
엥?
알아, 알아. 그냥. <laughs> 나머지 둘은 탈출했니?
어, 누나 껐어?
어, 나 나갔어.
아, 관전해봐, 관전해봐.
관전 중이야.
<laughs> 살인마한테 당한 게 워낙 많아서. 아, 근데 안 오네.
아, 저런 캐릭터구나. 참 특이한 캐릭터야.